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7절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이 말씀은 긍휼의 중요성과 그 결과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긍휼은 단순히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넘어서서 사랑과 자비로 상대방의 필요에 응답하는 행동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긍휼의 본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긍휼의 본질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시편 103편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기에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긍휼은 우리와 같은 죄인들에 대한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 모두를 새로운 삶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러면 긍휼을 실천하는 삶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삶은 단순히 감정에 머무르지 않고 행동으로 나타나야만 합니다. 야고보서 2장 15절에서 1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따뜻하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긍휼이라는 것은 말과 생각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고난받는 자와 약한 자를 향한 구체적인 도움과 섬김으로 나타나야 그게 진짜 긍휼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0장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 긍휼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9절에서 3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거기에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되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처럼 긍휼은 우리가 타인을 사랑하는 법이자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표현입니다. 누가 이웃이냐는 질문에 명확하게 알려주지 않았습니까? 강도 만나 쓰러진 사람을 보고 지나치지 않고 다가가서 치료하고 돌본 그 사마리아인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긍휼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긍휼의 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긍휼의 복은 오늘 본 말씀 마태복음 5장 7절 말씀처럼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이는 우리가 긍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긍휼의 복 두 번째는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에 예수님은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긍휼히 여김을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행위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여호와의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시편 18편 27절에는 주께서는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아멘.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겸손하고 긍휼히 여기는 자를 구원하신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곤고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의 어려움 가운데서 구원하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을 향해서 긍휼히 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도 구원의 손길을 베푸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긍휼의 복은 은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여호와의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잠언 19장 17절에 나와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아멘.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께 직접 베푼 것으로 간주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로 갚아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은혜로 축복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여호와의 평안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시편 41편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땅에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이 구절은 긍휼히 여기는 자가 하나님께 보호받고 평안을 누릴 것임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는 자를 재앙의 날에 건지신다고 하셨습니다. 평안을 주심으로써 그가 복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긍휼을 베푸는 삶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안전 속에서 살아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다짐할 일들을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긍휼은 선택이 아니라 크리스찬으로서는 반드시 가져야 할 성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 것처럼 우리도 주변의 어려운 이들을 긍휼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서 58장 6절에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식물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가난한 자를 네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네 굴욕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않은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우리는 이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삶 속에서 긍휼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긍휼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긍휼히 여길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그 사랑은 우리의 삶을 통해 흘러갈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각자가 긍휼히 여기는 자로서 살아가기를 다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세상에 전하면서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긍휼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고 사랑으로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긍휼을 본받아서 세상 속에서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고 긍휼히 여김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그 복을 또 나누며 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